안녕하세요, 비룡입니다. 곧 다가올 추석 명절 소불고기 레시피를 준비해봤는데요. 제가 전에 소불고기 액젓 넣어서 재웠다가 하면 더욱 부드럽고 잡내도 잡고 또 맛있어진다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요. 이번에는 액젓이 아닌 굴소스를 넣어봤더니 또 너무 맛있었던 레시피를 오늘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소불고기 바로 한번 준비해볼게요. 우선 소불고기감 육백 그램 한 근 준비해봤는데요. 넓은 볼에 먼저 고기를 썰지 않고 통짜로 넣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. 넣고 양념 먼저 준비해 볼게요. 진간장 여섯 큰술 넣어주고요. 굴소스 두 큰술 넣어줄게요. 설탕 세 큰술, 매실액 두 큰술 넣고요. 미림 두 큰술, 다진 마늘도 두 큰술 넣어줄게요. 그리고 이 소불고기에는 역시 후추가 좀 들어가야 맛있죠? 후추는 기호에 맞게 반 큰술에서 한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대로 조물조물해서 삼십 분간 소불고기를 재워줄게요. 자, 고기를 썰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 버무리고 또 볶는 과정에서 결 따라서 자연스럽게 쭉쭉 찢어지기 때문에 썰지 않아도 괜찮더라고요. 이대로 기다릴게요. 자, 삼십 분이 지나면 이제 소불고기에 넣어줄 채소들 손질해 줄 텐데요. 대파는 큼직하게 어슷 썰어서 준비할게요. 양파 하나는 슬라이스 썰어주는데요. 볶는 과정에서 녹아서 흐물거리지 않게 좀 두툼한 슬라이스로 썰어줄게요. 당근도 들어가야 맛있겠죠? 당근도 어슷 썰어주고 이대로 펼쳐서 채 썰어줄게요. 자, 그럼 소불고기 맛있게 한번 볶아볼게요. 식용유 두 큰술 둘러주고요. 양념 쏙 먹은 소불고기 올려줄게요. 이야, 삼십 분만 재워도 이렇게 간장 양념 쏙 먹어서요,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수분감 있는 채소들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채소에서 수분 생기고요. 또 고기가 익어가면서 수분이 생기기 때문에 이대로 중강불에서 계속 볶아줄게요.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기도 볶는 과정에서 쭉쭉 찢어지니까 따로 칼질하실 필요 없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소불고기는요, 물이 많으면 맛이 없어요. 이렇게 적당히 있어야 밥에 촉촉하게 반찬으로도 먹어도 맛있고요. 야, 소불고기 뚝딱 너무 쉽지요? 다가올 추석 명절 소불고기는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시고요. 소불고기 끝은 역시나 참기름 살짝 들어가는 게 맛있더라고요.
참기름 가볍게 둘러주고 불 끄고 다시 한번 휘리릭 해주면 소불고기 정말 정말 끝이에요. 이야, 냄새가 정말 끝내주는데요. 자, 소불고기 칼로 썰지 않아도 먹음직스럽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맛있게 밥 위에 얹어서 드셔보세요.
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 밑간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. 각박한 세상 속에서.